페이지를 넘기려고 하면 뭔가 모르게 이게 딱 자극이 되는 게 있어요.
음.
네.
지금도 울려고 하시는 것 같은데?
<laughs>
약간 부모님 얘기만 하면 우시잖아요. <laughs>
약간 그런 작품인 것 같아요. 약간 나의 눈물 꼭지를 딱 트는 그런 작품이다.
음.
그런 극장에 언제쯤 들어갈 수 있을까요?
뭐 열심히 하다 보면. <laughs> 희곡에서 발견한 유쾌한 이야기를 충전해드립니다. 희발유 들어갑니다.
들어갑니다. 오늘은 희곡 세일즈맨의 죽음에서 발견한 유쾌한 이야기를 나눠보려고 합니다. 사실 유쾌하지만은 않은 희곡이라고 생각이 되는데요.
맞아요. 죽음이잖아요.
네.
<laughs>
<laughs> 이 작품은 지난번에 시련이란 작품으로 소개드렸던 아서 밀러의 작품입니다. 아서 밀러는 이 작품 세일즈맨의 죽음으로 퓰리처상, 토니상, 뉴욕 비평가상 이렇게 상이란 상을 다 휩쓸거든요. 아서 밀러에게 정말 엄청난 성공을 안겨준 작품인데요. 제목에서 알 수 있듯이 이 작품은 평생을 세일즈맨으로 열심히 살아오던 한 남자가 미국의 대공황으로 경제사정이 또 어려워지고 본인도 나이가 들면서 실직하게 되고 결국은 자살을 하게 되는 슬픈 이야기를 담고 있습니다. 사실 이게 하루 동안에 벌어지는 이야기를 담은 작품인데요. 읽으면서 하루 동안이라고는 잘 생각이 되지 않는 그런 작품이라고 할 수 있죠.
음, 맞아. 이게 막 중간중간에 계속 과거 회상 왔다 갔다 하잖아요. 그게 뭐 거의 플래시백도 아니고 다 뒤섞여가지고.
맞아요.
그래서 사실 이걸 희곡으로만 읽어보면 이게 과거인지 현재인지 구분이 잘 안 돼서 아마 헷갈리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하지만 하루 동안에 일어나는 <laughs> 사건이라는 거.
음.
잘 살펴보면은 하루하루 하루에 해당되는 장면들이 있잖아요. 그걸 붙여놓으면 이제 온전한 하루가 되는 거고, 근데 이제 중간중간에 어, 과거로 갔다가 이게 뭐 과거인지 현재인지도 약간 분간이 힘들긴 힘들잖아요.
맞아요.
이게 읽, 읽는데도 그러는데, 근데 관객들이 볼 때도 그게 조금 힘들긴 힘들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이제 연출 스타일에 따라서 이게 현재다, 여기는 과거다라고 이제 짚어주는 경우도 있고, 아니면 그걸 완전히 뒤섞어서 혼재하는 형식으로 연출하는 방식도 있다고 하더라고요. 이 가, 같은 작품을 가지고도 이 플롯을 어떻게 설정할 것이냐가 다 달라지는 작품이라서 굉장히 흥미가 있는 작품인 것 같아요.
제가 봤던 작품은 되게 과거와 현재를 왔다 갔다 하는 게 연출이 되게 잘 됐었고, 아버지가 조현병을 앓잖아요. 그 아버지의 머릿속에서 왔다 갔다 하는 느낌이 들게끔 연출한 작품을 봤었어서 그 연출이 아버지가 갑자기 뭔가 고통스러워하거나 머리가 아픈 듯한 연기를 하거나 아니면 뭔가 전기음 아니면 이명이 들리는 것 같은 그런 사운드가 난 다음에 사이키 조명 같이 번쩍번쩍하는 뭔가 섬광이 나고 장면이 바뀌었어요.
음, 음,
그러니까 완전 암전되는 그런 건 아니고, 그러면서 또 무대 장치들이 다 대부분 위에 달려있고 바닥도 이렇게 모듈이 움직이게 돼 있어서 섬광과 이명 같은 소리들이 들린 이후에 갑자기 천장에서 뭐 의자와 뭐 조명이 내려오고 여기는 뭐 방이 되고 저쪽에 이제 슬라이드로 나오면서 뭐 아들 방이 되고 이게 다 들어간 다음에 갑자기 바가 되고 그리고 또 여기서 뭐 문 틀이 이렇게 앞으로 쭉 나오면서 호텔 방이 되고 이런 식으로.
음, 음,
그리고 앞쪽에서 이렇게 창문 틀이 내려온 다음에 그쪽을 보면 이제 아버지가 창밖에 밭에 심어놓은 걸 보는 뭐 이런 식으로 연출돼서 되게 뭔가 머릿속에서 과거와 현재가 왔다 갔다 하는 느낌이 무대에 구현된 그런 느낌이었어요.
음. 무대 전환만 봐도 엄청 재밌었겠네요.
네, 맞아요.
어.
그래서 천장에 달려있는 것들이 그냥 장식인가 했는데 그게 다 내려와서 쓰여지더라고요.
음,
그렇게 천고가 높은 극장에서 <laughs> 공연해보고 싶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laughs> 그냥 그런 극장에 언제쯤 들어갈 수 있을까요?
뭐 열심히 하다 보면. <laughs>
그리고 제가 봤던 연극이 또 흥미로웠던 지점이 연출이 그 플래시백 연출도 흥미로웠지만 이 가족을 흑인 가족으로 설정했었어요. 영국에서 본 작품인데 이제 미국의 뉴욕으로 이주한 흑인 가족의 얘기였어요. 원래 조상대에는 남부에 있는 노예였던 거예요. 근데 미국에서 노예 해방이 일어난 이후에 아메리카 안에서 아메리카 드림을 가지고 뉴욕으로 온 거죠. 그래서 뉴욕에서 자유 시민으로서 내가 노력하면 성공할 수 있다, 이런 믿음을 가지고 와서 고군분투를 하는 그런 식으로 그려내가지고 또 되게 이입되는 부분이 있었고, 또 재밌었던 게 프로그램북을 샀는데 프로그램북을 딱 여니까 남부 농장에 있던 흑인 가족의 사진 같은 거를 막 넣어놓고 흑인 노예들의 역사 같은 것도 써놓고 그 연대기를 써놓은 거예요. 그래서 극중 인물의 시간을 흑인으로 설정하면서 타임라인을 그려놓은 거죠. 그래서 그 가족들의 상황을 생생하게 그려보는데 조금 더 이입이 됐달까요? 아서 밀러가 이 작품을 쓰게 된 게 친척 중에 되게 성공한 세일즈맨이 있었대요. 그 친척 아저씨가 막 되게 자기 아들이 막 승승장구하고 있다고 허풍을 떠는 걸 보고서는 이거를 구상했다고 하더라고요. 엄청 잘 나가던 세일즈맨이었지만 대공황이 오고 이러면서 벌이도 시원치 않고 또 나이도 들어서 내근을 원했지만 그냥 이제 쉬실 때가 됐습니다 하고 정리를 해고가 되지만 여전히 아들들에게는 자기가 옳다고 믿었던 그 노력하면 성공할 수 있는 삶, 노력을 하면 된다, 너는 되게 대단한 아이다, 막 이런 걸 계속 강조하잖아요. 그런 면이 그 자본주의 사회의 폐해를 보여주는 것 같아서 되게 보면서 되게 안타까웠어요, 많이.
이게 말씀하셨다시피 거의 이십 세기 중반의 미국의 자본주의 사회 문제점을 되게 꼬집고 있는 작품이잖아요. 근데 되게 이 작품이 신기하게도 천구백팔십삼 년에 중국에서, 공산주의인 중국에서 상영을 했었는데 성공적으로 이 작품이 연출이 되고 완전히 박수갈채를 받은 적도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뭔가 꼭 자본주의의 문제가 아니어도 뭔가 전 세계적으로 또는 전 시대적으로 통하는 뭔가가 있는 것 같아요.
체제를 뛰어넘는, 심지어.
음.
<laughs> 그러게요. 그게 아무래도 가장이 짊어진 무게가 잘 느껴지는 작품이라서 그런 거 아닐까요? 한국에서도 사실 되게 사랑받잖아요.
네, 특히 굉장히 사랑 많이 받았죠. 그러니까 우리네 아버지를 또 떠올려보고, 그러니까 요새는 뭐 세일즈맨, 뭐 샐러리맨 이런 얘기는 좀 잘 안 하잖아요. 뭔가 한 구십 년대 그쯤 우리 아버지들이 한창 이제 막 경제활동을 하실 때 많이 쓰던 말이라서 오히려 더 그런 것도 있는 것 같아요.
음, 맞아.
샐러리맨, 세일즈맨 하면은 아 진짜 우리 아버지가 떠오르는데 약간 이런 지점들이 항상 이제 포착이 되는 것 같아가지고, 어찌 보면은 뭔가 세일즈맨의 죽음이라는 작품을 저도 다시 휘발유를 준비하면서 읽었지만 이 작품을 딱 들여다보면 그냥 바로 아버지가 떠오르는, 눈물샘을 자극한다고 하거나 뭐 수도꼭지를 푼다고 하죠. 약간 그런 것처럼 페이지를 넘기려고 하면 뭔가 모르게 이게 딱 자극이 되는 게 있어요.
음.
예.
지금도 울려고 하시는 것 같은데?
<laughs>
약간 부모님 얘기만 하면 우시잖아요.
약간 그런 작품인 것 같아요. 약간 나의 눈물꼭지를 딱 트는 그런 작품이다.
음.
근데 한국인이라고 하면 대부분 아마 그럴 거예요. 이 작품을 보면.
근데 이제 아버지가 희생하시고 이런 건 너무 안타깝긴 한데 사실상 보면은 아들이 되게 열심히 막 미식축구 잘하고 좋은 대학 가려고 하다가 그거를 다 포기하고 비뚤어진 게 아버지의 불륜 때문이잖아요. 그러니까 돈 잘 벌고 막 잘 나가고 할 때는 저쪽 다른 데 가서 또 불륜 <laughs> 저지르고 그걸 아들이 목격되고, 그러니까 결국 가족에게 결국 상처를 주고 본인도 그게 상처로 남게 된 거죠. 그래서 자본주의의 폐단을 정말 잘 그려낸 작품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갑자기 아버지 희생을 막 너무 <laughs> 얘기하셨는데 제가 너무 나쁜 걸 얘기하는 것 같긴 한데.
<laughs> 아유, 작품을 보면 그런 게 이제 다각도로 그려지니까.
아니,
어.
아니, 저는 또 약간 교육적인 측면에서 또 보이더라고요. 어릴 때 그 미식축구 공을 훔쳐왔는데 잘했다. 나중에 갖다 주면 된다.
맞아요.
이게 바늘도둑이 소도둑 된다고.
음. 음.
저는 좀 윌리가 자식을 좀 잘못 키운 면도 있지 않았을까. 그런 게 눈에 보이더라고요.
맞아요. 그 세대에는 살아남기 위해서 어쩔 수 없이 했었어야 되는 행동들? 그게 잘하는 행동, 똑똑하고 영악한 행동이었을지 모르지만 자식한테 교육하기에는 옳지 않았던 게 아닌가.
음. 음. 맞아요. 뭐 약육강식의 자본주의 체제를 뭔가 비유적인 방법으로 설정을 해놓은 것 같기도 하고요. 그 장면, 장면들이.
아버지가 본인이 성공할 수 있다고 믿었던 그것들을 자식들에게 되게 강요하는 거라고도 할 수 있잖아요.
음, 맞아요.
근데 사실은 그 믿음 자체도 틀렸잖아요. 본인도 그 체제의 희생양이 되었잖아요. 그러니까 자본주의 사회에서 완전히 물질화되고 본인도 그냥 한 부속품일 뿐이고 결국은 효용 가치가 없어지니까 폐기 처분된 거잖아요.
음.
그냥 결국 마지막에는 자기를 팔았죠. 그래서 자기를 팔고 보험금을 가족들에게 안겨주는 선택을 하게 된 게 자본주의라는 거대한 체계에 희생양이 되고 있다는 걸 본인도 끝까지 못 깨달은 것 같아요. 그 자살을 결심하기 전에도 자기 장례식이 엄청 성대할 거고 자기가 거래했던 많은 거래처 사람들이 막 찾아올 거고 그걸 통해서 아들들도 자기 아버지가 얼마나 위대한 사람인지 알 거라고 하는데 결국 장례식에는 아들 둘, 친구, 그리고 이제 빚도 다 갚았는데 당신 어디 있나요?
음.
라고 슬프게 말하는 아내 밖에 안 남았잖아요.
네. 너무 서글퍼요.
그게 인생인 거죠.
근데 이게 그때 과거만의 문제가 아니라 현재에도 계속 이어지고 있는 거잖아요. 시대가 변하면서 점점 이제 일자리는 줄어들고 기계가 대체하고, 과연 이 사람들은 어디로 가야 되는가. 쓸모가 없어진 부속품처럼 되어버린 이게 너무 서글프더라고요, 저는.
아, 특히나 요즘 더 그게 가속화가 되는 것 같아요. 뭐 코로나가 확 퍼지고 대면을 할 수 없는 상황이 되니까 그 대면할 수 없는 그 상황을 틈타서 실제로 우리 노동자들이 일자리를 엄청나게 잃고 있잖아요. 그런 것들을 속속들이 다 기계들이 대체를 하고 있고, 그러는 것들을 보면서 앞으로 이 세일즈맨의 죽음에서 지적하는 자본주의의 병폐가 더 가속화가 되지 않을까, 약간 그런 걱정도 있어요.
노동력을 상실한 인간을 가치 없다라고 평가하게 되면은 살아남을 수 있는 인간이 몇이나 되겠어요. 그 패러다임 자체를 바꿔야 되는 것 같아요.
맞아요.
이 희곡의 마지막 장면에서도 그 아들 비프는 아버지가 다 틀렸다라고 하고 둘째 아들은 아버지가 옳았다는 걸 증명해 보이겠다 이런 서로 상반된 모습을 보이잖아요. 하지만 거기서 끝나는 게 좀 안타까웠어요. 그 첫째 아들은 그래서 아버지가 틀렸으면 그러면 우리가 인간답게 살려면 필요한 것은 무엇인지 좀 더 적극적인 방향으로 갔으면 좋았을 텐데 그렇지 못했고 결국은 그냥 그대로 그냥 아버지는 틀렸고 나는 주저앉아버리고 아버지 믿음이 잘못됐었는데 죽을 때까지 아버지도 깨닫지 못했고 둘째 아들도 노력하면 성공할 수 있다는 믿음이 더 이상 먹히지 않는다는 걸 깨닫지 못했다는 점이 되게 안타까운 것 같아요.
말씀하셨다시피 흔히들 그렇게 얘기하잖아요. 백 도씨가 되어야지만 끓은 거고 성공한 거다. 근데 저희가 이제 구십구 도라고 극단명을 지었던 이유도 이 구십구 도의 물도 충분히 뜨겁고 응원받아 마땅한 온도다. 그렇기 때문에 기성세대가 정해놓은 그 백 도씨라는 성공의 기준에 도달하지 못했다고 해서 우리가 쓸모없는 존재라고 생각하지 말자. 이런 얘기들을 많이 하고 있는 거잖아요. 그래서 각자가 다 그런 생각들을 가지면서 이 어려운 시기들을 좀 잘 지내보면 어떨까, 그 생각이 들고 있어요.
맞아요. 인간의 가치를 수치화하고 정량화할 수 있나? 이런 생각이 많이 들어요. 결국은 숫자로 변환된 돈 때문에 자살을 하게 되는 건데 그런 일들이 일어나지 않으려면 구십구 도의 물도 뜨겁다. 그 각자의 온도로 뜨겁게 살아가면 된다. 이런 가치를 우리가 널리 알려야 되겠네요. <laughs>
그러니까 요새 또 시국도 굉장히 어렵잖아요. 계속 저희가 에피소드마다 코로나 <laughs> 얘기를 하고 있는데 그런 얘기를 안 할 수가 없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세일즈맨의 죽음을 한번 읽어보시고, 그리고 저희 극단이 가지고 있는 가치관, 홈페이지나 에스엔에스 계정, 그리고 유튜브 채널을 한번 훑어보시면서 아, 구십구 도가 얘기하고자 하는 가치가 과연 무엇일까를 한번 좀 고민해 주시는 것도 우리가 이 어려운 시기를 잘 이겨나가는데 큰 힘이 될 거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저희 희발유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려요.